얼굴에 독을 바르면 예뻐진다고 믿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비유가 아니에요. 진짜 독이요. 지금으로부터 약 500년 전 유럽 여성들은 납으로 만든 화장품을 얼굴에 덕지덕지 바르면서 하얀 피부를 만들었어요. 대신 그 대가로 서서히 죽어갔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유행이라는 이름 아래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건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오늘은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왜 하얀 피부에 그렇게 집착했는지부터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옛날 유럽에서는 피부색만 봐도 그 사람이 어떤 계층인지 알 수 있었거든요. 햇볕에 그을린 피부는 밖에서 일하는 농부나 노동자들의 상징이었어요. 반대로 창백한 피부는 밖에 나갈 일이 없는 귀족들의 상징이었죠. 그러니까 하얀 피부는 곧 내가 일 안 해도 되는 부자라는 뜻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은 어떻게든 얼굴을 하얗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게 납으로 만든 화장품이었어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처음 만들어졌다고 해서 베네치안 세루스라고 불렸는데요. 납가루를 식초랑 섞으면 하얀 반죽이 되거든요. 이걸 얼굴에 바르면 정말 도자기처럼 매끈하고 하얗게 보였어요. 귀족 여자들 사이에서 없으면 안 되는 필수품이 됐고 심지어 남자들도 썼습니다. 그 시대 그림들을 보면 얼굴이 유독 하얀 사람들이 많은데 다 이 화장품 덕분이었어요. 문제는 납이 몸에 엄청 해롭다는 거였어요. 지금은 상식이지만 그때는 아무도 몰랐거든요. 납은 피부를 뚫고 혈액으로 스며들어요. 처음에는 그냥 머리가 좀 아프고 속이 메스꺼운 정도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화장품 때문인 줄 전혀 몰랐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심해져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성격이 이상하게 변하고 손발이 덜덜 떨리기 시작해요. 더 심해지면 몸이 마비되거나 정신이 혼미해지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웃기면서도 슬픈 게 뭐냐면요. 이 화장품을 오래 쓰면 피부가 오히려 망가져요. 칙칙해지고 얼룩덜룩해지거든요. 그러면 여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걸 가리려고 화장을 더 두껍게 발랐어요. 그러면 피부가 더 망가지고 또 더 바르고 이게 계속 반복된 거예요. 영국의 한 귀족 부인은 이 화장품을 너무 많이 써서 피부가 갈라지고 고름이 흘렀대요. 그런데도 계속 화장으로 덮다가 30도 안 돼서 죽었습니다. 그때 의사들도 왜 죽었는지 정확히 몰랐지만 지금 보면 완전히 납 중독 증상이에요.
이런 일이 수백 년 동안 계속됐는데 아무도 의심을 안 했어요. 화장품이 문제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한 거죠. 왜냐면 다들 쓰니까요. 유행이었으니까요. 납 화장품이 사라진 건 18세기 후반부터인데 그것도 건강 때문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화장법이 유행해서였어요. 사람들이 납이 위험하다는 걸 제대로 안 걸 훨씬 나중 일입니다. 그런데 납만 문제가 아니었어요. 19세기에는 비소가 들어간 염료가 엄청 유행했거든요. 특히 밝은 녹색이 인기였는데 이게 벽지, 드레스, 조화, 심지어 어린이 장난감에까지 쓰였어요. 문제는 이 예쁜 녹색 염료에 비소가 잔뜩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방에 습기가 차면 비소가스가 나왔거든요. 그 시대에 이유를 알 수 없는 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녹색 벽지가 발린 방에서 산 사람들이었어요. 유명한 예가 나폴레옹이에요. 나폴레옹이 유배된 섬의 방에도 이 녹색 벽지가 있었거든요. 공식적으로는 위암으로 죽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일부 학자들은 비소 중독이 원인이라고 주장해요. 나폴레옹 머리카락을 검사해 봤더니 비소가 보통 사람의 수십 배가 나왔대요. 물론 아직 논쟁 중이긴 한데 비소 벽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팠던 건 확실합니다. 20세기 초에는 더 무서운 게 나왔어요. 라듐이요. 마리 퀴리가 라듐을 발견했을 때 사람들은 이게 맘덩 치약인 줄 알았어요. 라듐 치약, 라듐 화장품, 심지어 마시는 라듐 물까지 팔았거든요. 광고에서는 라듐이 힘을 주고 젊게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방사능이 뭔지, 그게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무도 모르던 시절이었죠. 가장 슬픈 사례는 라듐 걸스라고 불리는 공장 노동자들이에요. 1910년대에서 1920년대에 미국 시계 공장에서 일하던 젊은 여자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시계 숫자판에 야광 페인트를 칠하는 일을 했는데 그 페인트에 라듐이 들어있었거든요. 붓끝을 뾰족하게 만들려고 입으로 빨았어요. 하루에 수백 번씩이요. 공장에서는 라듐이 안전하다고 했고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까지 했어요. 여자들은 재미로 손톱이나 이빨에 페인트를 발라서 어둠 속에서 빛나는 걸 즐기기도 했대요. 몇 년 뒤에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가 빠지고 턱뼈가 부서지고 뼈에 구멍이 뚫렸어요. 의사들도 처음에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나중에야 라듐이 뼈에 쌓이면서 안에서부터 몸을 망가뜨린다는 걸 알게 됐어요. 수십 명이 고통 속에 죽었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회사를 고소했어요. 이 재판이 미국 산업안전법의 시작이 됐지만 이미 죽은 사람들한테는 너무 늦은 거였죠. 예뻐지려다 죽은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중국에서는 1000년 동안 여자아이들 발뼈를 일부러 부러뜨렸어요. 전족이라고 하는데요. 작고 뾰족한 발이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상적인 발 크기가 10cm도 안 됐어요. 어른 여자 발을 그렇게 작게 만들려면 뼈를 부수는 수밖에 없었죠.
어떻게 했냐면요. 보통 4살에서 6살 사이 여자아이들한테 했어요. 엄지발가락 빼고 나머지 발가락들을 발바닥 쪽으로 꺾어서 부러뜨려요. 그 다음에 천으로 꽁꽁 묶어서 그 상태로 고정시켜요. 이걸 몇 달 길면 몇 년 동안 유지하면서 발 모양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감염 때문에 발가락이 썩어 떨어지거나 패혈증으로 죽는 아이들도 많았어요. 살아남아도 평생 제대로 걷지를 못했어요. 왜 이런 끔찍한 걸 했냐고요. 겉으로는 남자들이 좋아해서였어요. 작은 발로 뒤뚱뒤뚱 걷는 게 예쁘다고 생각했대요. 근데 역사학자들은 다른 이유를 얘기해요. 제대로 못 걷는 여자는 멀리 도망갈 수가 없잖아요. 바깥에서 일하지도 못하고요. 결국 집안에 갇혀서 남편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쁘다는 핑계로 여자들을 가둬둔 거죠. 19세기 말에는 중국 여자 절반 가까이가 전족을 했을 정도였고 금지된 건 20세기 중반이 돼서야였어요. 서양에도 비슷한 게 있었어요. 코르셋이요. 허리를 가늘게 보이려고 몸을 조이는 속옷인데 빅토리아 시대에는 허리를 40cm 이하로 조이는 게 유행이었어요. 보통 여자 허리가 70cm쯤 되거든요. 그걸 절반 가까이 줄이려고 한 거예요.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기절하는 여자들이 많았어요. 오래 차면 갈비뼈가 안쪽으로 휘고 내장이 밀려났어요. 갈비뼈가 부러져서 폐를 찔러 죽은 사람도 있었고요. 그래도 코르셋은 수백 년 동안 안 없어졌어요. 가는 허리가 예쁘다니까요. 돈 때문에 목숨을 건 사람들도 있었어요. 1920년대 미국에서는 댄스 마라톤이 유행했는데요. 며칠씩 안 자고 춤을 추는 대회였어요. 원래는 그냥 누가 오래 버티나 경쟁하는 거였는데 1930년대 경제 대공황이 터지면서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먹을 것도 잘 곳도 없어졌거든요. 그런데 댄스 마라톤에 참가하면 춤추는 동안 밥이랑 잠자리를 줬어요. 상금도 있었고요. 살려고 춤을 춘 거예요. 규칙이 잔인했어요. 한 시간에 몇 분만 쉴 수 있었는데 쉬는 시간에도 완전히 멈추면 안 됐어요. 발을 까딱거리거나 고개를 끄덕여야 했어요. 너무 오래 가만히 있으면 직원이 와서 찬물을 끼얹거나 막대기로 찔렀어요. 그래도 안 일어나면 탈락이고 다시 거리로 쫓겨나는 거였죠. 죽은 사람도 있었어요. 한 젊은 남자가 며칠을 춤추다가 쉬는 시간에 의자에 앉는 순간 심장마비로 그냥 죽었어요. 비슷한 때에 깃대 위에 오래 앉아있기도 유행했어요. 한 사람이 홍보하려고 백화점 앞 깃대 위에 앉은 게 시작이었는데 이게 인기를 끌어서 전국으로 퍼졌어요. 사람들이 돈 내고 그걸 구경했어요. 문제는 이게 정말 위험했다는 거예요.
잠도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균형을 잡고 있어야 했거든요. 졸거나 휘청하면 바로 떨어져서 죽는 거였어요. 실제로 한 노인이 행사 중에 장비가 무너지면서 떨어져 죽었어요. 기차 부딪히는 거 구경하는 것도 있었어요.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반에 미국에서 오래된 기차 두 대를 마주보게 놔두고 달리게 해서 충돌시키는 행사가 있었거든요. 철도 회사는 버릴 기차 처리하면서 돈도 벌고 구경꾼들은 엄청난 충돌을 볼 수 있었어요. 문제는 안전조치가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1890년대 텍사스에서 열린 행사에서는 기차가 부딪히면서 보일러가 터졌어요. 쇳조각이 사방으로 날아가서 구경하던 사람들 중에 죽은 사람도 있고 다친 사람도 많았어요. 신기한 건 사람들 반응이에요. 도망간 게 아니라 오히려 잔해 쪽으로 달려갔어요. 기념품으로 쇳조각을 주우려고요. 이 사고가 신문에 크게 났는데도 기차 충돌 행사 인기가 오히려 올라갔어요. 위험하다니까 더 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 이야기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그때 사람들은 자기가 위험한 짓을 하는지 몰랐거나 알아도 무시했어요. 납을 얼굴에 바르면서 예뻐질 거라 믿었고, 라듐을 마시면서 건강해질 거라 믿었고, 며칠씩 춤추면서 상금 탈 거라 믿었어요. 유행이었으니까요. 다들 하니까요. 지금 우리도 똑같을 수 있어요. 우리가 당연하게 하는 것들 중에 나중에 사람들이 왜 저런 짓을 했지 하고 고개 갸웃거릴 게 있을지도 몰라요. 역사는 반복되거든요. 다만 그게 누군가 목숨을 잃는 방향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